어, 큰 기부라고 그러니까 좀 부끄럽긴 한데 사회복지 공동모금회가 어, 처음 생겼었을 때 그 이천이 년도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자원봉사로 처음 시작해가지고 모금활동에 참석을 했는데 어, 모금한 돈이 어디에 쓰여지는지를 우리가 알게 되면서부터 작은 기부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때 제가 이제 하는 사업도 있고 해서 어, 그때부터 지금 시작해서 그러다가 착한 가게가 어, 생겨지면서 사, 충청북도 사회복지 공동모금에서 어, 착한 가게를 시작할 때 제가 일 호점으로 아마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기부에 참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보다 이제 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제가 굉장히 어렵게 살았어요. 시골에서.
예.
어렵게 살아서 학교도 제가 제대로 못하고 뭐 이렇게 했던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어려운 청소년들 보면은 제가 이제 힘이 불끈불끈 솟아요, 그냥.
음.
어. 근데 그 뭐 만족하진 않지만 일단은 청소년을 바라보고도 좀 안타깝기도 하지만 또 어렵게 사신 부모님 생각하면서 또 어른들 분들도 보면은 뭔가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laughs> 우리 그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서 어, 열매봉사단이 우리나라 최초로 충청북도에서 만들어졌어요.
열, 음. 열매
예, 봉사단.
봉사단 우리나라 최초예요?
예. 예, 예, 우리나라 최초로 열매 봉사단이 만들어져서 그 봉사단원들 약 한 오십 명 정도 되거든요.
예. 예.
오십 명이 그 순회 모금도 지속적으로 계속 해오고 또 그거 말고도 이제 그 지원 사업에 같이 참여해가지고 사무실에서 하는 작업도 도와주고, 예, 지속적으로 매월 하는 그런 작업들이 많아요.
음.
신문 작업이라든가 뭐 그 용품 같은 거 전달식 할 때, 이럴 때라든가 하고 또 김장봉사 특히 크게 하는 게 김장봉사 있잖아요.
예. 음.
그때 되면 김장봉사, 김장 나눔도 하고.
예.
음. 그, 그런데 참석하게 하면서 우리 봉사자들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쭉 그 열매 봉사단이 그게 이천사 년도인가 삼 년도인가 그때인데 그 당시에 그 이상훈 초대 회장님이, 이상훈 초대 회장님, 제가 청주시 사회복지협의회에 봉사센터장을 하고 있었어요.
예. 예.
그 당시에 부설 봉사센터가 있었거든요.
예.
그걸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그 기수별로 교육을 받고 사회복지 교육을 받고 나온 기수별로 된 사람들을 제가 이제 같이 봉사단원들을 같이 활동하고 있었는데 그 활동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우리 모금회 일을 좀 해줬으면 어떻겠느냐 이래가지고 시작된 거예요. 그게. 그래서 좋다 그래서 그때 협약을 맺고 예.
예. 음,
이상훈 회장님이 이제 추천을 해준 거죠. 우리 같이 하자. 어, 협약을 하자 이래가지고 그래서 모금활동에 참석을 그때부터 하게 됐어요.
예.
글쎄요, 뭐 그냥 이곳저곳 그 봉사, 봉사랄까 뭐 사랑의 연탄 같은 데도 그냥 그, 그냥 그런 쪽에도 이사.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은 뭐 현양원이나 뭐, 어, 뭐 징검다리 뭐 등등 소년 그 대안학교 같은데 그런 데도 좀 관심을 갖고 상담 겸 이렇게 지원 좀 해나가고 청소년이 바로 서야 된다는 생각을 지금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쪽에 좀 신경을 더 쓰고 싶고 지금 해나가고 있어요.
음,
어른분들은 이제 그 한금복지재단에서 또 그 노인 여행을 많이 해드리거든요.
예.
한금복지재단 해외 탐방 같은 거, 효관광. 거기서도 제가 이제 봉사단장을 하고 있어요. 거기서도. 그래서 거기 그랬을 때 이제 지금 부모님한테 대리만 그 뭐야 대리 효도를 하는 기분으로 어른들은 <laughs> 정말 내가 되게 좋아해요.
예.
할머니 할아버지 엄청 좋아해요.
아,
기억에 남는 거 많죠. 많은데 그 톨게이트 모금하면 일단은 겨울에 이루어지니까 한겨울에 이루어지잖아요. 크리스마스 전후 연말 그때 이루어지니까 일단 추워요. 추운데 그 동전을 받는다든가 열매를 달아줘야 되잖아. 하나씩 전해줘야 되잖아요.
예.
장갑을 낄 수가 없는 거예요. 맨손으로 하니까 그 일단은 손이 거의 뭐 얼어가지고 동상 수준이에요.
음,
그냥 거의 그렇게 얼었는 상태에서도 그 열매를 나눠줬는데 그 뭐랄까 모여지는 그 동전통이 무거워서 들고 있을 정도가 없을 정도 되는데도 그 모여지는 그 동전이 나중에 합해보면은 몇십만 원씩 될 때 쾌감이 크죠. 그리고 오천짜리 한 장 넣어주면은 그냥 신받다고 소리 지르고 우리끼리.
음, 예.
예. 톨게이트 뭐 기억이 많이 남아요. 그리고 나 이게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 나눔이라는 걸 되게 너무 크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크게 많은 금액을 하는 게 나눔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작은 금액 한 달에 그 사업하시는 분이나 상업하시는 분들도 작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내게 기쁨이 오면 기쁜 일이 있을 때 또 올려도 되지만 작은 금액이라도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게 착한 가게들이 열매를 자꾸 맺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충청북도에서 착한 가게가 정말 전국에서 최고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때까지 좀 많은 홍보도 해서 좋은 곳에 쓰여지는 곳에 많이 참석을 좀 해주셨으면.
아직도, 아직도 살아야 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지금 뭐 하는 일도 지금 그냥 순, 순조롭게 어, 이렇게 살아온 덕분에 잘 되고 있는데 앞으로도 저는 어, 기부 쪽은 뭐 제가 능력이 되는 데까지 끝까지 무조건 갈 거지만 봉사만큼은 끈을 놓지 않을 것 같아요.
네.
특별한 욕심 없고 우리 좋은 친구들하고 나랑 같이 마음이 맞는 사람들하고 계속 봉사하는 곳에서 네, 아름답게 나이가 들고 싶어요.